이제 한국에서 가장 핫했던 화두이긴 합니다. 네이버 라인대.
약간 현재는 좀 어느 정도 일단락되는 것 같긴 한데 꼭 그렇지도 않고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이제 사실 국내에 나온 뉴스들이 항상 한번 확 뜨면 확 타다가 다른 또 이슈가 <laughs> 생기니까 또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네. 네. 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좀 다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사실 좀 개인적으로는 좀 화도 좀 나고 좀 그랬던 부분인데 최대한 주관을 좀 억제하고 뉴스만 말씀드렸는데, 네, 맞습니다.
아, 화도 나고. 좋습니다. 사실 정치적으로도 굉장히 핫한 이슈예요. 이 부분 관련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정치적인 거 빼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한번 이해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만 한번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까 그런 관점에서 얘기해 주시죠.
네. <laughs> 네. 사실 제가 언박싱 했을 때의 관점이 기술적 관점에 좀 더 뒀습니다. 경제, 정치 이런 거는 너무 많은 전문가분들께서 다 얘기하셨고, 사실 이 지분 문제의 핵심은 돈이죠. 사실 아무리 따져도 돈인데, 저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에서 조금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이게 이 내부에서 있었던 정확한 내용들은 안 나오긴 하지만 아무래도 소프트뱅크와 라인, 그러니까 네이버와 소프트뱅크 간에 긴밀한 협력이 없었다는 부분이 결국에는 이렇게 균열을 만들어낸 것도 있을 것 같고,
지분은 현재 5대5 똑같이 가지고 있죠.
네, 맞습니다. 딱 5대5로 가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운영에 대한 부분은 소프트뱅크 측에서 가져가고 있었고, 기술적인 부분은 이제 네이버 측에서, 즉 라인 측에서 가져가던 상태였는데, 네, 그렇게 되어 있어서 라인이 이제 아무래도 메신저의 역할로 계속 기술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 기술은 그럼 너네가 제일 잘하는 것 해라.
롤이 또 좀 다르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네. 네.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분리가 되어 있었군요.
근데 소프트뱅크는 우리가 일본에서는 그래도 인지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국내, 그러니까 일본 운영은 이제 소프트뱅크에서 하겠다. 그걸 이제 맞춰서 가는 거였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상호 간에는 좀 노터치를 한 거였죠.
사실은 어떻게 또 말씀 들어보니까 사실 윈윈 모델이긴 한데, 그렇지 않아요? 네.
사실
기술은 여기 잘하고 운영이나 일본의 어떤 지역적인 그런 부분들은 야후 재팬이 잘하니까 같이 힘 맞춰가지고 하자. 사실 성공한 케이스잖아.
이게 이제 성공했다 안 했다가 결과를 봐야 이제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동안 운영했을 때는 겉보기에는 그래도 약간 한일 양국 간의 두 기업이 그래도 잘 뭔가 하는구나 했지만, 사실 내부 사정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별로 좋지는 않았겠죠.
아, 그렇군요.
꽤 오래된 얘기였던 것 같고, 일단 여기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은 지금 지분 싸움은 지분 싸움인데 모든 기술을 다 이전해놓고 가라라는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아, 그래요? 그게 있어요?
네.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나 이런 것들을 일본으로 다 옮겨놓고, 네.
아, 데이터 센터?
기존에는 이제 일본에서 운영하고 있던 라인의 데이터들이 다 한국에 있는 데이터 센터로 넘어와서 처리가 되고 하다 보니까 일본 내부에서는 계속 그거에 대한 불만이 있었죠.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자국 내 데이터가 해외로 나간다는데 실제로 해킹 사건이 벌어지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불안감도 있고, 그럼 너네가 이거를 개선을 해야 하지 않겠냐 했던 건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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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일본 내 데이터 센터 설립하면 되는 거잖아. 세팅하면.
아예 없는 건 또 아닙니다.
네. 어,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좀 트집 아닌 트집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그러네. 일단 데이터 센터에 관련된 보안에 관련된 부분이 요 이제 요 이슈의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이고.
가장 핵심으로 트집을 잡고 이제 털고 나가라 이렇게 된 거고요.
음, 음,
사실 근데 이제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소프트뱅크랑 비교했을 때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걸 다 내놓고 간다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핵심 기술들을 다 놓고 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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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은 그냥 기술 강탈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조금 주관적으로 생각하자기는 그런데, 네, 그렇게 생각이 좀 들었고, 뭐 언박싱 때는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된 배경 자체가 이 AI가 역시 좀 영향이 있지 않나.
음. 오케이. 그런 측면도 있다. 음, 음. 아, 여기도 AI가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뉴스를 좀 파고 들어가 봤는데, 일단 소프트뱅크가 현재 AI 개발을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측면인가요? 아, 소프트뱅크가.
네, 물론 이제 손정의 의장이 AI를 주구장창 외쳤던 게 벌써 한참 전 얘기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네이버가 클로바X를 발표하는 타이밍에 공교롭게 라인과 야후 간의 분쟁이 이제 약간씩 오기 시작했다.
음.
이렇게 타이밍이 또 그렇더라고요.
어, 공교롭게도.
네, 공교롭게도 또 그렇게 되고, 뭐 그 외에 이제 외국, 그러니까 미국에서 뭐 오픈AI가 발표하고 메타도 발표하고 MS도 발표하고 하니까 아시아에서는 발표하는 기업이 어디 있나 했는데 네이버 하나가 딱 발표를 해버렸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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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같이 동업을 하고 있으니까 사실 이제 소프트뱅크 입장에서는 뭐 동업자이긴 하지만 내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뭐 시샘 아닌 시샘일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저 기술을 좀 우리가 쓸 수 있는데 뭐 그런 방안도 있지 않을까 이런 측면도 좀 있을 것 같았는데, 내부적으로는 뭐 소프트뱅크와 네이버 사이에 기술적인 협력이 아예 없었다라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이 운영 방식 자체가 애초에 좀 문제가 있었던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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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현재 단계는 어떤가요? 현재?
지금 국내에서는 약간 여론이 좀 이렇게 사그라든 느낌이 있지만 일본은 계속해서 정부 차원에서 네이버에 계속 압력을 넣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자 뉴스에서까지도 이제 네이버 측에 빨리 다 털고 나가라고 계속해서 압력을 넣고 있다고, 그렇게 나오고 있다 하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신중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네이버 측에서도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 계속해서 조금 아무래도 좀 싸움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어, 어. 아, 일본 뉴스에? 아, 진짜요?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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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쉽게 줄 수도 없는 문제이고, 아무래도 이게 일본만 문제가 아니거든요. 라인 자체가 아시아에 가지고 있는 점유율까지도.
그러니까 저도 그 지분 관계를 봤는데, 여기로 이제 넘어가면 아시아에 관련된 모든 그 지분이 다 넘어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일본만 정리해서 나간다가 아니라 다 주고 나와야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더라고. 지분 구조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 자, 사실 이제 기업 대 기업으로 하기보다는 이건 약간 국가에서 정부에서 조금 이게 힘을 좀 보태줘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은 드는데 아무튼 그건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일단 오늘 주제는 아니고 아무튼 이런 관련된 부분이 기술적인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 걸로 만들 것인가에 대한 야후 재팬의 어떤 그런 의지가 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도
그것 때문에 이렇게 시작됐다. 특히 AI에 이른 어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늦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위기감이 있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요 관련돼서는 우리가 한번 계속 지켜봐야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죠? 절대로 뺏기면 안 됩니다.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이런 일들이 또 안 벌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